새벽 종소리 365일 묵상. 꿈꾸는 인생이 되라. 창세기 37장 5절에서 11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6절. 미국의 위튼 대학교에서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하면서 미래의 꿈을 간략하게 분명하게 적어내라고 했습니다. 97%의 학생이 백지 아니면 무성의하게 답을 했고 3%의 학생만 자신의 꿈을 담아 제출했다고 합니다. 세월이 흐른 뒤에 조사를 해보니 놀라운 것은 자신의 꿈을 제대로 적지 못한 97%보다는 정확하게 자신들의 꿈을 기록했던 3%의 사람들이 보다 진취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욕심에서 비롯된 야망에 사로잡혀 있느냐를 살펴야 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요셉, 그가 꿈을 성취할 수 있었던 과정을 살펴봅시다. 요셉은 자신과의 관계에서 성실하였습니다. 요셉은 작은 일에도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는 과정을 보면 순종함으로 형들에게로 갔고 형들이 그곳에 없는 상황에도 다시 형들을 찾아갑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면서도 그는 주인의식으로 정직하고 적극적으로 일했습니다. 감옥살이를 하면서도 그는 성실하였기에 인정을 받았습니다. 17살 청년으로 얼마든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수동적이며 소극적으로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성실함으로 자신을 관리하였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을 때도 성실히 임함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였습니다. 아무리 좋은 꿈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주어진 환경에서 성실하지 못하면서 꿈의 성취만을 기다리고 있다면 이것은 기복주의입니다. 반대로 꿈을 이루기 위하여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지 않고 신앙생활한다면 이는 인본주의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요셉은 환경을 뛰어넘어 인내하였습니다. 꿈은 고난의 터널을 통과해야 현실로 나타납니다. 그는 꿈 때문에 고난이 시작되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꿈꾸는 사람으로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기에 어떤 유혹과 시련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꿈은 모든 환경을 초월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요셉의 아름다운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꿈을 꾼 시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이 당한 고난의 과정을 오히려 재기의 발판으로 만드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꿈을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